캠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최애 음식 Best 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워홈 칼칼한 돼지김치찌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총 5개의 300g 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즐길 수 있답니다. 고기와 김치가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한 끼 식사로 안성맞춤이에요. 매콤한 맛이 강조되어 있어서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또한 가격 대비 양도 풍부해서 가성비도 높답니다. 이 제품은 실온에서 보관할 수 있어서 냉장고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편리해요. 한 끼 식사로 간편하게 즐기기 좋은 아워홈 칼칼한 돼지김치찌개 한번 맛보시면 중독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프레시지 백년가게 운채 청국장찌개. 이거 정말 대박 맛있어요. 청국장을 직접 만들어 끓여주시던 어머니 생각이 나서 주문해봤는데 정말 그립고 그립고 어머니의 정성이 느껴져요. 두부, 앙퍼, 파, 표고버섯까지 넣어 먹으면 완벽해요. 청국장은 유산균이 있어 장 건강에도 좋고 고단백 저지방이라 영양도 풍부해요. 또한 혈압 조절, 심혈관 건강, 콜레스테롤 감소, 면역력 강화까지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에요. 앞으로도 계속 재구매할 예정이에요. 맛과 건강 모두 만족스러운 프레시지 백년가게 운채 청국장찌개 꼭 드셔보세요. 오늘은 프레시지 구수한 버섯된장찌개 밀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냉장 보관이 가능하고 간편조리 세트로 한 끼 식사를 손쉽게 준비할 수 있어요. 버섯된장찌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데 다양한 버섯과 된장 소스가 들어있어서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두부는 별도로 들어있지 않아서 집에 있는 두부를 추가해 끓여 먹으면 더욱 맛있답니다. 이 제품은 맛과 신선도 모두 만족스러우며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요. 프레시지 구수한 버섯된장찌개 밀키트 한번 구매하면 계속해서 재구매하고 싶어지는 매력이 있는 제품이에요.